금수강산면 텃밭 백팔십팔 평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은 금수강산면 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 건너서 왼편에 있는 땅이고요. 이렇게 물 흐르는 곳입니다. 어, 금수면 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물이 깨끗하기로 유명합니다. 길은 요렇게 아스팔트 길, 음, 사, 오 미터 정도 접하고 있고, 앞쪽에 차 돌리는 공간도 있고, 땅으로도 차 한 대 정도 이렇게 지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수도원에 물어보니 어, 상수도도 이렇게 밑으로 해서 연결이 가능하다고 하기 때문에 농막도 가능하고, 그리고 어, 주택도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 생각됩니다. 또 땅 안쪽